선생님, 좀 어려운 거 부탁드릴까 하는데 이게 가능할지는 잘 모르겠어요, 저도.
예? 어려운 거? <laughs> 네. 네.
그 화경이라고 하죠. 이제 보이지 않는 어떤 형상을 보시는데
네네네.
미래의 영부인의 관상을 화경으로 볼 수 있을까요?
아,
어떻게 생겼는지, 특징은 뭐고.
해볼게요. 해보는데 무당님의 눈에서 어떤 형국이고 어떻게 하는지 보겠습니다.
네.
알겠어요.
나한테 뭐가 궁금하다 그랬어요?
미래의 영부인이요.
나라님 얘기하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나라님 안에서 내주하는 사람. 나는 연부인이라 그러면 잘 몰라요. 나라님이 어떤 사람이 될 거고, 그리고 거기에서 안에서 이렇게 내주하시는 할머니 얘기하는 거예요? 근데 그거 얘기하면 궁금해할 것 같은데, 머리가 기냐, 머리가 짧으냐, 얼굴이 하얗냐, 얼굴이 까맣냐, 그거 물어보려고 하잖아요.
네. 네.
나는 좀 알 수 있어요. 머리는 이렇게 길고 이쁜 할머니가 아니에요.
어,
그렇게 아니고, 머리는 이렇게 짧고 머리가 동글동글해요.
어,
머리가 이렇게 동글동글하고 집에 있을 때는 안경도 뜨고 뭐도 하지만 밖에 나올 때는 안경 안 떠요. 그리고 몸집이 조금 통통해요.
통통.
마르지 않았어요. 그리고 굉장히 이쁜 얼굴이나 TV 나오는 할머니들 있잖아요.
네.
그 할머니처럼 이쁘거나 하진 않지만 조금 귀티 나요. 좀 귀티가 나고, 그리고 옷도 너무 화려하게 입지는 않아요. 그리고 말이 좀 없는 편이라고 했어요. 말이 좀 없는 편이에요. 근데 요번에 사람들이 이런 거를 궁금해해요?
네.
응? 이런 거 궁금해해? 왜 궁금해하지? 나는 모르겠네. 나는 내가 보여지는 게 그게 그리고 공부를 많이 했다요. 공부를 많이 했고, 근데 이렇게 되기 전에 TV나 이런데 조금 시끄럽게 일이 나올 수 있는 일들도 있대요. 근데 인품이나 이런 거는 뭐 나쁘지 않지만 욕심이 되게 강하다고 그래요.
욕심.
응.
아우, 답답해. 아우, 속타. 언제쯤이면 빨리 이렇게 해결이 될까? 아우, 속타. 아, 내가 맞나? 지금 이렇게 얘기하고 있다요. 속이 많이 탄다 그래요. 근데 원체 내 속에 있는 얘기 잘 안 하고 이렇게 하지 않아요. 조금 인자하다 그래요. 젊을 때는 그렇게까지 하지 않았는데 괜찮아요. 사람들 앞에서도 품평이 나쁘지는 않다고 그래요. 머리가 동글동글해요. 그리고 막 하얀 피부는 아니에요. 좀 노란 피부예요. 됐다요?
네. 너무 좋네요.
나는 우리 엄마가 이렇게 나오지 말라고 했는데 이렇게. 근데 새로운 인물이야. 새로운 인물.
새로운 인물?
지금 생각하는 인물이 아니고 새로운 인물이라고. 지금 세 명이서 제일 싸우고 네가 되니 내가 되니 하고 있는데 그게 아니라고. 새로운 인물이야. 히든카드가 있어. 거기까지만 얘기해주고 말아야지. 우리 동자님 되게 영검해 진짜. 아, 머리 띵하다.